2025년 세계는 다시 한번 강력한 기계의 이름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 이름은 바로 캐터필러 픽업트럭. 오랜 세월 동안 건설과 산업 현장의 상징이었던 캐터필러가 이제는 도로 위의 제왕으로 돌아왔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 눈부신 황금빛 차체가 천천히 회전합니다. 왼쪽 측면에서 바라본 이 트럭은 마치 한 마리의 강철 맹수처럼 도로 위의 모든 존재를 압도합니다. 두꺼운 타이어는 거칠고도 견고한 지면을 움켜쥐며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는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차체 옆면에는 CAT 로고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 로고는 단순한 상표가 아니라 힘과 신뢰, 그리고 전통의 상징입니다. 강력한 사이드 프레임과 블랙 메탈 스텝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품고 있습니다. 도시의 도로 위든 거친 오프로드든 이 트럭은 모든 길 위에서 자신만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운전석 쪽으로 시선을 옮기면 견고한 사이드 미러가 빛을 반사합니다. 그 아래로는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곡선형 문짝이 부드럽게 이어지고 크롬으로 장식된 라인이 트럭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햇빛이 실내로 스며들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실루엣이 살짝 드러납니다. 레더 시트, 디지털 대시보드, 그리고 운전자의 손끝에 반응하는 첨단 컨트롤 시스템. 모든 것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기술과 감성의 균형을 보여줍니다. 전시장 안의 사람들은 감탄의 눈빛으로 이 트럭을 바라봅니다. 카메라의 플래시가 번쩍이며 차량의 금속 표면 위로 빛이 흐릅니다. 그 순간 캐터필러 픽업트럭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예술 작품으로 변합니다. 이 트럭은 단순히 이동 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도전과 혁신의 상징, 그리고 인간이 만들어낸 힘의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 왼쪽에서 바라본 실루엣은 완벽한 균형미를 자랑합니다. 앞쪽의 공격적인 라인에서부터 뒤쪽의 안정된 곡선까지 모든 부분이 세심하게 계산되어 기계적 완벽함을 구현합니다. 엔진의 낮은 굉음이 공간을 채우고 공기마저 진동시킵니다. 그 사운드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힘의 리듬입니다. 듣는 이로 하여금 가슴 깊은 곳에서 전율을 느끼게 만듭니다. 이제 캐터필러 픽업트럭은 단지 트럭이 아니라 미래의 모빌리티를 상징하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칠지만 정교하고 강력하지만 우아한 이 디자인은 세계 어디에서도 쉽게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2025 캐터필러 픽업트럭, 당신이 도로 위에서 만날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가장 아름다운 기계. 그 왼쪽 실루엣이 오늘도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립니다. 2025년 세계는 다시 한번 강력한 기계의 이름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 이름은 바로 캐터필러 픽업트럭. 오랜 세월 동안 건설과 산업 현장의 상징이었던 캐터필러가 이제는 도로 위의 제왕으로 돌아왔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 눈부신 황금빛 차체가 천천히 회전합니다. 왼쪽 측면에서 바라본 이 트럭은 마치 한 마리의 강철 맹수처럼 도로 위의 모든 존재를 압도합니다. 두꺼운 타이어는 거칠고도 견고한 지면을 움켜쥐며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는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차체 옆면에는 캣 로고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 로고는 단순한 상표가 아니라 힘과 신뢰, 그리고 전통의 상징입니다. 강력한 사이드 프레임과 블랙 메탈 스텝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품고 있습니다. 도시의 도로 위든 거친 오프로드든 이 트럭은 모든 길 위에서 자신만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운전석 쪽으로 시선을 옮기면 견고한 사이드 미러가 빛을 반사합니다. 그 아래로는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곡선형 문짝이 부드럽게 이어지고 크롬으로 장식된 라인이 트럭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햇빛이 실내로 스며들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실루엣이 살짝 드러납니다. 레더 시트, 디지털 대시보드, 그리고 운전자의 손끝에 반응하는 첨단 컨트롤 시스템. 모든 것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기술과 감성의 균형을 보여줍니다. 전시장 안의 사람들은 감탄의 눈빛으로 이 트럭을 바라봅니다. 카메라의 플래시가 번쩍이며 차량의 금속 표면 위로 빛이 흐릅니다. 그 순간 캐터필러 픽업트럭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예술 작품으로 변합니다. 이 트럭은 단순히 이동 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도전과 혁신의 상징, 그리고 인간이 만들어낸 힘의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 왼쪽에서 바라본 실루엣은 완벽한 균형미를 자랑합니다. 앞쪽의 공격적인 라인에서부터 뒤쪽의 안정된 곡선까지 모든 부분이 세심하게 계산되어 기계적 완벽함을 구현합니다. 엔진의 낮은 굉음이 공간을 채우고 공기마저 진동시킵니다. 그 사운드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힘의 리듬입니다. 듣는 이로 하여금 가슴 깊은 곳에서 전율을 느끼게 만듭니다. 이제 캐터필러 픽업트럭은 단지 트럭이 아니라 미래의 모빌리티를 상징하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칠지만 정교하고 강력하지만 우아한 이 디자인은 세계 어디에서도 쉽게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2025 캐터필러 픽업트럭, 당신이 도로 위에서 만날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가장 아름다운 기계. 그 왼쪽 실루엣이 오늘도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립니다.